유닛 하양팀이 미션 1위를 차지했다. 이들의 무대에 황치열은 여성성을 강렬하게 보여준 무대였다고 평했다. 노랑팀 내 개인 순위 1위는 의진이었다. 의진은 멤버들이 잘해줘서 너무 고맙고 딱 꽂히는 곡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 그리고 그 곡을 제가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다고 소감을 밝혔다. 1 방송된 KBS 더유닛에서는 유닛 G5팀의 신곡 무대를 선보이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유닛 노랑팀은 신곡 체리 온 탑의 무대를 꾸미기 위해 본격적인 연습에 돌입했다. 그러나 힐을 챙겨오지 않아 곳곳을 누비며 힐을 찾기도, 멤버들은 섹시한 매력을 높이기 위해 힐을 신고 안무 연습을 하는 등 노력했고 무대에서 치명적인 매력을 선사해 눈길을 끌었다. 멜로디데이 유민은 무대가 끝나고 눈물을 흘렸다. 가사 전달 과정에서 실수를 했기 때문인 것. 그러나 선배 군단은 유민을 위로하며 눈치채지 못했다고 말했다. 1위는 소나무 의진이 등극했다. 유닛 주황은 귀여운 매력이 강한 포커 포커를 꾸미기 위해 고심했다. 언니라인들은 귀여운 콘셉트에 부담스러워하면서도 열심히 연습했다. 그러나 안무가는 다이아 소미가 센터로 나왔으면 좋겠다고 밝혀 포지션이 바뀌게 됐다. 2위는 양지원이 차지했다. 이후 코스모스 유닛 빨강팀의 무대가 진행됐다. 특히 효선이 쇼컷에서 긴 머리로 변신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곡을 위해 특별히 변신한 것. 빨강팀은 코스모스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무대에 올라 상큼하고 발랄한 모습을 펼쳤다. 미션 결과 1위에는 다이아 예빈이 올랐다. 달콤해는 유닛 초록팀이 꾸몄다. 우희는 보컬 연습 과정에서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보였지만 어반 자카파 조현아의 칭찬에 눈물을 흘리며 다시 연습에 매진했다. 특히 안무 연습 과정에서 이를 제대로 숙지하지 못해 다른 5곡의 안무까지 연습하기도. 그러나 무대에서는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고 특히 비는 유나킴의 성량을 칭찬했다. 미션에서 1위는 지엔이 차지했다. 유닛 하양은 얼웨이즈 올웨이즈로 무대를 꾸몄다. 상큼한 매력이 돋보이면서도 보컬이 까다로운 곡이었다. 유닛 하양은 교복 콘셉트의 의상으로 무대에 올라 발랄한 매력을 발산했다. 엔시아가 개인 순위 1위에 등극했다. 최종 음원 발매 미션 결과 유닛 하양팀이 1위에 올랐고 엔시아는 눈물을 흘렸다. 체리온탑은 2위를 차지했다.